이러면 안 되지. 그거 하면 너 그럼
야, 내가 그거 5번 했지? 맞네.
몇 번에?
76번.
76번? 예. 7번?
<laughs> 아니, 8번.
7번 뭐야?
7번.
7번에 5번?
7번, 7번.
오케이.
칠천이 다시
친친이 같은 새끼.
예?
닥치세요.
김칭이요.
걔는 학교를 못 나옵니다.
걔는 무사크기 때문에
맞습니다. 얘는 수 아닌다는
석세스가 있네.
<laughs> 진소스. 야, 그거 너 9번 했냐?
997.
하고 있냐? 맞는 듯? 9에 약간 권군, 아, 권군이 지읒 같네.
부사크가 본인이시지 않습니까?
오스네. 왜 나 따라하냐 이 새끼. 아 진짜. 왜 내 답을 따라해? 뭐 하는 거야?
닥치세요.
소스.
닥치세요.
소스.
과학 우리 이번에 사회 나오냐?
어, 나와.
그지?
우킹할 때?
어.
어.
역사도 나오고.
응. 석스 지읒 이번에 우리 영어 평균이 63이더라.
어이구. 그니까 근데 쌤이 좀 그러면 좀 비슷하겠네.
수학은 좀 높다.
근데 90점이 50명이래.
어? 그니까 약간 90, 50명?
응.
300명 중에?
어.
몇 분의 50?
근데 나머지 애들이 90점 50명 빼고 다.
석스? 막 석세스들이야?
몇 명이 내 ZNA 같이 바뀌었지.
이네. 과학은 88이었나 그러던데.
그니까 왜 이렇게 낮아?
얼렁 하고 있냐고.
네, 예. 누구보다 빠르게 나는 다르게 다르게 못하는 배티 위에 나는 보다 빠르게 달려가는 기억이 안 나네.
빨려 데리고 빠져나가는 쪼개.
<laughs> 석스가 있는데 어디?
근데 진짜 우리랑 할 때 석스가 나왔어.
맞아.
그러니까.
근데 그 나오자마자 끝났어.
다 되잖아. 김율. 그러니까 다 나랑 할 때 한 건데.
마지막이라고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니야 걔네?
그러니까 윤관이 조직이 프로젝트.
조항씨, 조항씨, 조항씨.
이유리 진짜 존나 잘해.
3주무.
3점에서 경기당 하나씩 먹어.
그러니까.
근데 너무 뽀록이야. 너무 뽀록.
아니 근데 이거야.
너무 뽀록. 어.
야, 아니
아, 다 했냐고.
이, 아, 유,
아니요, 그렇지.
몇 쪽이야?
나? 45번 하고 있는데?
45번?
어.
15번 하고 계시.
더러운 녀석.
어?
15번 하고 있는 거지.
어. 14. 아!
아 뜨거, 아 뜨거,
주님 사랑.
아 뜨거, 아 뜨거.
쇼로.
샤, 샤.
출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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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뭔 소리지?
가.
산소 원자가 좀 돌턴의 원자설이 뭐죠?
어? 저거를 왜 몰라? 석수야.
질석은 뭐야?
<laughs> 질석? <laughs> 네 아들.
질석은 씨발 뭐야?
신석?
아, 질석.
질석? 그러니까 석수의 질.
질은 뭐 하는데? 아니 깜짝이야 미친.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야, 1번 했냐?
아, 잠깐만, 모르겠다 뭔가.
어, 다
아, 진짜
진짜 서.
진짜 소. 리중탁 리중탁 신나는
그 우리 버스 타면서 부르는 거.
줌바는 줌바보사.
던지세요.
정우가 노래 불렀어. 그 수학 때.
아, 진짜?
그 린중땅
진짜 소. 우리 바로 옆집이야. 옆에다가 그냥 벽에 대고 막 뭐지?
아, 그치.
저거에 나와 하면 나와.
그냥 그 무슨 팬티 바람으로 쫓겨났었던데.
아, 진짜로?
응.
그래서 너가 좋아했구나.
근데 인간아, 근데
예? 아, 바로 윤관이가 전화하니까 윤관이가 무슨 0.1초 만에 오던데?
미친.
그래갖고 바로 바지 내리고 어.
야.
아말론
그 야해. 너 빨간 나목 약호냐?
아.
강락실래?
아니 그리고 싸코박이 장빅주인 게 좀 추해.
왜?
추워. 선 넘지 마세요.
뭘 고추해?
돈을 너무 많이 벌어.
아, 그건 추한 아니라 좋은 거 아니야.
아 근데 너무 많이 벌어.
그러니까 그 추해.
어.
아이, 빨리 하고 가자. 벌써 8시야.
2시 8시 8시.
아씨, 아 머리 안 돼. 야, 이거 그냥 뭔가 이거 모르겠지 않냐?
아니지. 아니, 둘 중에 하나야. 2, 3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근데 그건 맞는데 이게 아, 나 이해가 안 돼, 살짝.
디펜스.
알았다.
몇 번이야? 3번?
왜 난 3이었어?
아 그래? 잠깐만.
난 3이었던 것 같아.
다시 한번 볼게. 뭐라. 기뻐하지 마. 그러면 뭔가 그렇게 될 것 같아.
한번 확인해 볼게. 소스 찐소 뭐 답은 알려주지 않겠어.
그래.
맞겠지. 맞겠지.
역시 박진영이스.
무지개는 무지개는 몇 번 했어?
알겠다. 아, 이제 알겠다. 이 뒤에 이 에너지를 보고 알겠어.
틀렸습니다.
왜요?
저도 그렇게 했는데 틀렸습니다.
내가 맞았었어?
이거 어떻게 보는 거야?
뭐야?
찍은 거 아니야?
지읒 같네.
맞았다. 맞겠지. 맞수. 옥수수.
마수수. 임지후였냐?
근데 이거
틀렸네.
이거
너 뭐였음? 소스.
전 맞았습니다.
소스 찐소스.
진짜
자, 넌 그냥 찐석. 박진석. 아, 여기가 아파서 때리지 말라했어.
그렇지.
약간 여기.
뭔가
다 했으면 채점해. 틀린 거 고칠 거야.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 틀린 거 고치자.
3번이요.
잠깐만.
어? 3, 2 2, 9 아나 파리
18.
이구하나?
파리 생제르맹.
생제르맹 바게트.
와, 아니 크로아상도 되잖아 그러면.
6 6 2 3
이거는 근데 KBL 보는 사람 말라.
5 전쟁.
어. 아, 뭐 되게 많았는데? 아, 하나도 모르겠다.
구구콜라.
너 급식왕에 나오는 구개쌤이지. 그 새끼 급식왕 알아?
아, 누군지 알아.
창혁이가 맨날 급식왕 얘기해갖고 씨.
아, 근데 그
맨날 따라해. 반에서 속쓰럽게
뭐라고?
아니, 김희든이 같은 반 진짜 족같다고 막 이러던데.
따라해.
난 작년엔 얌전했는데.
너네 반에 있었어.
우리 반에 있잖아.
영주가 있으니까 그러지. 우리는 무슨 우리 맨날 조용히 하기 싫으니까 맨날 수업 시간에 막 뭐야 또 쌍쌍이 있어 이러고.
아, 맞아. 아, 쌍쌍이 쌍 그거 맨날 하던데.
어.
그게 뭐야?
어? 그리고 막 수업 시간에 막 시험 보고 있는데 갑자기
아니 잠깐.
이러고 있어.
자, 4번, 3번.
진짜. 3이요.
자, 각 용기 속에 들어있는 세 기체가 같은 값 가지는 거. 이거 같은 부피니까 같은 수.
네.
네.
2번.
그럼 개수 고르면 되잖아, 2번. 다음 몇 번이요?
2번. 맨 뒤 2번이요.
맨 뒤에 2번?
네, 맨 뒤에.
네. 2번이요.
가를 보니까 이거 광합성이네. 6개 CO2가 6개 물 분자 만나갖고 기억이 물이야, 물. 왜 물인지 모르겠어?
네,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안 하는데요. 기억이 맞는 건 알거든요. 근데 니은 디귿이.
다음 니은은 CO2고. 니은은 CO2.
네.
니은 봐봐. 가는 흡열이다. 이게 광합성이고 빛에너지 흡수니까 흡열. 이건 포도당 태우는 거니까 발열.
아.
맞는 말이고. 디귿. 가해 반응이 일어날 때 주변의 온도가 높아진다. 이거 흡열이잖아.
네.
주변에서 열을 빨아들여가니까 주변에 시원해지지. 그럼 가는 온도가 낮아진다야, 주변이.
음.
그거 말고 또 틀린 거
없습니다.
입니다.
없어? 잘했어.
네.
과제 나눠줄게.